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컴수리존에서 올리는 후기 동영상은 단순히 참고만 해주시고요. 이런 경우는 이렇게, 저런 경우는 저렇게, 동일한 증상이라고 해도 해결 방법은 모두 다르니까요. 참고만 해주세요. 그램 노트북을 택배로 받으시고요. 바로 연락을 주셨어요. 유에스비가 있다고 해도 설치 자체를 못하세요. 그런데 유에스비가 없다고 해도 어, 솔직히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윈도우 십을 다운로드하고 부팅 가능한 유에스비까지 제작이 가능해요. 누구도 손쉽게 가능하시고요. 뭐 따로 별도의 뭐 기능이나 기술력은 전혀 필요가 없어요. 노트북을 켜자마자 이렇게 설명서가 나오는데요. 어차피 뭐 저희한테는 소용없는 거고, 초보자분들은 아마 읽어보시면 유용하게, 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아무것도 설치가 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유에스비만 꽂으면 자동적으로 인식이 되게끔 돼 있고요. 어, 문제는 뭐 리눅스가 깔려 있다든가 이런 경우는 단축키를 이용한다든가 아니면 바이오스에 진입해서 부팅 순서를 바꿔야 되겠죠. 저희 같은 경우는 단축키를 이용해서 바로 이제 저희가 가지고 다니는, 어, 유에스비로 부팅을 시켰고요. 예전처럼 그렇게 설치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저희 그 팁 중에서도 저희가 윈도우 순서를 설치하는 순서를 차례차례 이렇게 정리한 게 있는데요. 어, 잘 찾아보시면, 어, 저희 블로그 내에 존재를 할 거고요. 어, 한글만 하시면 누구라도 설치가 가능하시죠. 단지 주의해야 할 점은 이제 이 부분인데요. 파티션이에요. 그 기본적으로 최신 노트북 같은 경우는 그 제조사 홈페이지에 안 올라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 에이에스 센터에 전화해서 별도로 뭐 메일로 받거나 이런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요즘은 어떤 제조사든 간에, 어, 이런 식으로, 어, 기본적인 낱말만 틀리고요. 드라이버 파티션을 만들어 놨어요. 엘지는, 어, 디엔에이라는 이름으로, 어, 만들어 놓는 거고, 저 부분은 손대지 마시고 나머지 부분만 전체를 선택해서 뭐 설치를 하셔도 되고, 원하시는 대로 파티션 크기를 따로 별도로 설정을 해서 설치하셔도 되고요. 저희가 출장을 다니면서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은 윈도우 설치가 가장 많아요. 하드웨어 고장은 이제 요즘에는 거의 없고요. 가끔 뭐 고사양 컴퓨터에서는 조금 걸리기는 하는데, 그런 컴퓨터는 고장이 나더라도 굉장히 치명적이죠. 그리고 수리비도 비싸고요. 하드웨어 사양이 좋기 때문에 설치는 금방금방 진행이 됐고요. 재부팅이 된 후에는 이제 간단한 설정만 하면 바탕화면으로 진입이 돼요.
너무 쉽죠? 직접 뭐 한두 번 해보시면 어차피 요즘에는 노트북이든 컴퓨터든 태블릿이든 기본적으로 써야 되는 시대고요. 그리고 노트북은 어쩌면 필수가 될 수도 있겠죠. 어, 몇 번 시도해 보시면 내 컴퓨터는 내가 설치해서 바로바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저만 해도 제가 업무용으로 쓰는 노트북이든 컴퓨터든 뭐 조금만 느려져도 바로 포맷을 해버리고요. 뭐 더 좋은 속도가 더 빠른 하드웨어가 나오면 이제 거기에 업그레이드를 하기도 하고 해요. 뭐 저야 이게 직업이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일반인 분들도 요즘에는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죠. 윈도우 설치할 때 처음에 그 디엔에이란 폴더가 있었죠. 내 컴퓨터에 들어가서 어, D 드라이브에 디엔에이 드라이버를 클릭하시면 어, 이렇게 드라이버 설치하는 프로그램이 나와요. 그냥 더블 클릭하시면요, 어, 바로 모든 드라이버가 다 자동으로 설치가 돼요. 쉽죠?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설치가 됐고요. 지금 그 사양이 괜찮죠? 아이파이브 팔 세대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십육 기가 램이 장착되어 있고, 이제 그래픽이 이제 내장 그래픽인데 어차피 게임만 하지 않는다면, 어, 최상의 사용 환경을 만들어 줄 거예요. 요즘 노트북도 사양이 장난 아니에요. 굉장히 빠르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게임용으로 쓰는데 뭐 굳이 게임을 안 하시면 필요는 없어요. 인터넷 연결까지 다 마쳤고요. 어, 지금 제가 와이파이로 연결해 드렸는데, 뭐 노트북의 가장 큰 장점이 무선으로 쓸 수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뭐 휴대도 편하다는 거고, 더군다나 에스에스디가 장착되어 있어서 이제 이동 중에도 사용을 하더라도 손상이 아예 없어요. 뭐 거의 없다는 말은 아니고 아예 없어요. 왜 그냥 기존 이 점 오 인치 하드디스크하고는 전혀 차원이 틀리거든요. 우선은 굉장히 빨랐고요. 현장에서 바로 윈도우 십 설치를 해드렸어요.